오늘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하심에 먼저 감사드립니다. 오늘까지 위험과 유혹으로부터 지켜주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긍휼히 여겨주시는데 정작 우리 자신은 반복되는 죄로 인해 우리 스스로를 자격 없다 참소하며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뿐인 아들과 바꾸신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 있도록 값없이 누리는 은혜의 깊이와 넓음을 아는 지혜를 주시기를 이 시간 기도합니다. 갈무리 교회를 세우시고 오늘까지 지켜주시고 기다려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서른여섯 살이면 성인일 텐데 아직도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성장하지 못한 채 있는 것 같아 부끄러우면서도 있는 모습 그대로 또 받아주시고 오늘 있게 하시니 또한 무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더 기뻐하고 더 기억함으로 자라가게 하실 줄 믿으며 모이기에 힘쓰고 서로를 사랑함으로 채워가는 새로운 또 날들을 기회로 주실 것을 주님 믿고 희망을 누립니다. 오소은 선교사님의 삶 속에서 보여주시고 증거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주권이 오늘 선포될 때에 우리의 마음이 반응할 수 있는 은혜를 충분히 부어주시기를 넘치게 부어주실 줄 믿고 기도합니다. 강하고 뜨겁게 다스려 주실 줄 믿습니다. 나라와 나라가 사람과 사람이 무자비하며 풍요 속에서 아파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알파이시요 오메가이신 이미 시작하시고 완성하실 그 하나님의 그날을 기다리며 소망 속에서 감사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결단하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랜 질병과 아픔 속에서도 오늘을 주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하는 귀한 지체들이 있기에 우리가 연합, 연합의 기쁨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임재로부터임을 믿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성령 충만함이 저희 모두에게 그대로 전해져 살아있는 갈무리 공동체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품 안에 저희가 있음을 다시 감사드리며 약속하신 말씀들 붙잡으며 용기 내어 기쁘게 예배드립니다. 주님 홀로 온전히 영광 받아주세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